이천이십이 년 호텔업계 웨딩 트렌드 일 위, private small luxury, 희망하는 웨딩 컨셉 top ten 일 위, 친지들만 모여서 하는 소박한 결혼식. 국내 호텔들이 이런 트렌드에 따라서 웨딩 프로모션을 준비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호텔 웨딩을 꿈꾸는 수많은 예비 부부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호텔 웨딩의 모든 것.
오십 퍼센트 할인 혜택을 제공해드리는 프로모션, 전체 금액에서 십 퍼센트 할인을 해드리고 있고요. 많이 문의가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딴딴따단. 심지어 파크하얏트 부산의 시식이 되게 좋은 게 뭐냐면, 음! 너무 맛있다. 메인 비주얼 미쳤는데요? 안녕하세요. 요즘에 결혼 준비하시는 분들 되게 많을 텐데요. 작지만 퀄리티 있는 그런 호텔 웨딩이 요즘 트렌드라고 해요. 그래서 오늘 제가 파크하얏트 부산에 방문을 하였습니다. 호텔 웨딩은 어떻게 진행을 하는지 제가 오늘 낱낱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보실까요? 네, 제가 지금 파크하얏트 부산에 이제 웨딩 상담을 받으러 이렇게 상담실에 왔는데요. 상담실이 너무 이뻐요, 여러분. 지배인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파크하얏트 부산 이벤트 플래닝팀 남지연 지배인입니다.
그럼 파크하얏트 부산 결혼식의 좀 특징이라든지 그런 장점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아, 저희 호텔에서 전면 유리창을 통해서 바다랑 광안대교뷰 전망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이 층 볼룸 연회장이 있는데요. 아, 저희 호텔에서 이제 가장 인기 있는 양식 세트 메뉴랑 퓨전 세트 메뉴도 한번 시식을 해보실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어, 그러면 요번에 새롭게 런칭한 프로모션이 있다고 하는데 어떤 게 있을까요?
지난 사월에 저희가 이공이이 웨딩 쇼케이스를 통해서 새로운 데코레이션을 선보였는데요. 아치나 샹들리에, 포토존 등 선택을 하시면은 저희가 오십 퍼센트 할인 혜택을 제공해드리는 프로모션을 하고 있습니다.
오, 호텔 웨딩은 이런 옵션으로 다 살아나는 거거든요. 뭐 또 다른 프로모션도 있나요?
네, 저희가 이제 주중에, 어, 가족이나 친척, 가까운 지인만 초대해서 프라이빗하게 웨딩을 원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서 전체 금액에서 십 퍼센트 할인을 해드리고 있고요.
예식 시간을 좀 알고 싶은데 예식 시간대는 또 어떻게 되나요?
어, 저희가 하루에 최대 두 건 예식을 진행하고 있고요. 그리고 대관 시간은 세 시간으로 진행할 수 있어서 여유롭게 웨딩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음. 그럼 예약은 좀 많이 남아있나요?
저희가 올해 가을은 거의 마감된 상태고요. 겨울이랑 그리고 내년 봄도 지금 많이 문의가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혼식 준비가 진짜 미리미리 해야 되거든요. 근데 또 내년까지는 아직 좀 여유로운 편이니까 얼른 전화해서 이 혜택들 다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아무래도 신부다 보니까 신부 대기실이 제일 궁금해요. 신부 대기실은 어떻게 가면 되나요?
어, 올라오시면 바로 왼쪽에 있어서 이쪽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음, 빨리 와요. 우와! 근데 또 저게 뭔가가 있습니다. 이 방이 신부 대기실에만 있다는 그런 파우더룸이래요. <laughs> 아, 화장실도 있네요, 지배인님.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저희가 금고도 있어서 당일에 중요한 귀중품이 많으시잖아요.
아, 축의금 여기다, <laughs> 축의금 여기다 놓으면 되겠다.
네. <laughs> 네.
이제 한번 로비를 볼 건데요. 로비가 확실히 이 통창 때문에 되게 넓어 보여요, 확실히. 시야도 이렇게 탁 트이고 딱 들어왔을 때 느낌은 어, 여기 너무 좋다. 웨딩홀 제일 기대되잖아요. 한번 볼까요, 지배인님? 딴, 딴, 따단, 딴, 딴, 따다. 역시 지배인님, 이거 보면 이 여기는 통창이 너무 장점인 것 같아요. 요트도 지금 <laughs> 지나다니고 너무 고급지고. 오늘 제가 같이 둘러봤던 그 예식홀은 처음엔 좀 밝은 느낌이긴 하지만 신부들이 좀 난 어둡게 진행하고 싶다 그러면 커튼을 다 내린 후에 진행을 할 수가 있다고 해요. 그리고 호텔 예식의 하이라이트는 다 꽃, 생화 장식도 정말 이쁘게 굉장하게 꾸며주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자들은 버진로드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버진로드에 단상이 있어야 신부들이 또 주목을 받으니까 제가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비지엠 깔아주실 거죠? 딴, 딴, 따단. 그래서 눈물 한번 꾹 참고 입장하고 딴, 여기서 한 바퀴 돌고 뿅 한번 하고 <laughs> 담당자님. 제가 이제 시식을 하러 왔는데 이게 호텔 웨딩은 자리에 앉아서 이제 이 부 때 시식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오늘 시식을 할 수 있는 게 퓨전 한식과 양식 두 가지를 우리가 먹어볼 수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 파크하얏트 부산의 시식이 되게 좋은 게 뭐냐면 코멘트를 남길 수 있는 이런 표를 준다고 해요. 그러면 이 표에다가 내가 맛본 것들을 피드백을 하고 이 피드백을 기준으로 식 당일날 음식을 준비해 주신다고 합니다. 한번 그러면 시식을 하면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코스 요리 샐러드인가요?
우선은 퓨전 한식을 제가 봤는데 퓨전 한식에 벌써 스테이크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나는 해산물도 좋아하긴 하지만 나는 이런 육류 있는 게 너무 좋거든요. 요걸로 먹어보게요. 음! 음! 이래서 호텔 예식을 하나 봐요. 아니 벌써 합격이야. 지금 한 입 먹었는데 합격이라고요. 아 근데 <laughs> 제가 방금 들었는데 제가 먹은 게 스테이크가 아니라 참치래요. 이현아. 음! 뭔가 되게 신선한 해산물의 느낌이 와가지고 되게 부드럽고 아 호텔이야 라는 그 기대감을 다 충족해주는 맛이에요. 근데 저는 지금 방금 먹은 참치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첫 번째 에피타이저는 퓨전 한식으로 가겠습니다. 근데 에피타이저부터 벌써 맛있는 참치랑 이런 걸 주시니까 음, 너무 맛있는데요? 이야, 메인이 나왔습니다. 메인 비주얼 미쳤는데요? 아니 파크하얏트 부산 약간 그냥 음식으로 너네 그냥 우리 선택해 약간 이런 느낌? 이거 랍스터 아니에요? 저는 완전 양식으로 기운 게 랍스터도 주고 스테이크도 주고 너무 좋은데? 음, 이건 좀 짠 것 같아요. 이거 써놔야겠다. 아, 랍스터는 원래 짠가? 스테이크는 요걸 한번 잘라볼게요. 지금 상태가 좀 레어로 보이는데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너무 맛있다. 음, 하나도 안 질겨요. 그리고 지금 스테이크 먹으면서 느끼는 건데 어, 와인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지금 들거든요. 그 와인을 페어링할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스테이크도 먹고 와인도 먹고 이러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파크하얏트 부산에서 호텔 음식이 총 두 가지 코스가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해요. 정말 최고급 식재료로 만든 코스 요리들이 하나같이 다 너무 정성스러워서 저는 정말 만족을 했거든요. 그리고 어, 뭔가 이거는 좀 짜다, 이거는 뭔가 알러지 있을 것 같다 하는 것들도 다 코멘트를 달아 놓으시면 셰프님들이 그걸 다 보고 제 예식 때 그런 거에 맞춰서 음식을 다 준비하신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내가 원하는 코스 요리대로 다 만들 수 있으니까 그 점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파크 하얏트만의 또 혜택이 있다는 게 전 세계에서 쓸 수 있는 하얏트 계열의 포인트까지 다 적립을 해준다고 합니다. 어, 혜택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 파크 하얏트 안 고를 이유가 없는걸요? 오늘 저와 함께한 호텔 웨딩 어떠셨나요? 파크하얏트 부산은 여러 가지 옵션들을 내 마음대로 선택해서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 있다는 점도 너무 좋았고, 그리고 여름 프로모션 할인 혜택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 꼭 참고하셔서 혜택 다 쓸어서 웨딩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채널 아이파크는 언제나 더 재밌고 알찬 정보로 여러분들에게 찾아갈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